한식에는 김치와 비빔밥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정체불명의 한국의 음식을 맛본 후 전 세계가 충격에 빠져 있다. 파리 올림픽이 시작부터 전 세계 외신들로부터 엄청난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지만 정작 파리 올림픽을 주최하는 프랑스 당국은 뒷짐을 진 채로 나 몰라라 하고 있어 많은 국내 스포츠 팬들로부터 프랑스는 앞으로 스스로를 선진국이라고 말하지 말라는 맹비난을 듣고 있습니다. 올림픽에 참가한 전 세계 스포츠 선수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이렇게 후진적인 시스템으로 세계의 잔치인 올림픽을 치른다는 배짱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프랑스인들의 멍청한 행동에 짜증이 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한국 선수단은 프랑스 당국의 황당한 이런 조치에 대한 기민한 대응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는 가운데 처음 보는 한국의 정체불명이 이것이 전 세계에 또다시 위대한 한류 문화를 각인시키고 있다고 외신들이 전하고 있어 많은 스포츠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형 사송을 시청한 많은 국내 팬들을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
République populaire démocratique de Coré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배출하는 에어컨을 선수촌에 설치하지 않은 것을 마치 자랑삼아 전 세계 언론사들을 모아놓고 올림픽 선수촌의 뛰어남을 브리핑하는 과정에서 드러났는데요. 전 세계 각국의 엄청난 항의와 비난이 폭주하자 프랑스 스포츠 당국은 선수촌의 냉풍기와 선풍기를 뒤늦게 설치해 비교적 쾌적한 환경을 만든 촌극을 벌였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선수들이 이동하는 버스 안은 완전히 찜통 그 자체라는 것이 현지 선수단의 전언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좁은 공간에 함께 있어야 하는 버스는 이 한여름에 에어컨이 필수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탄소 배출을 저감하는 친환경 올림픽을 치른다는 명복하에 에어컨이 이 광경을 지켜본 전 세계 선수단들이 한식을 배달받는 태극 전사들을 보며 충격에 빠졌다는 후문입니다. 먹을 수 있는 식사에 만족감을 나타내면서 유럽에서 경기하면 식사로 어려움이 많았는데 한식을 계속 먹을 수 있어서 매우 좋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스포츠 전문가들은 한식을 처음 보는 외국 선수들도 많은데 특히 한국의 블랙푸드를 보고 신기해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하며 그것은 바로 김밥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김밥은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음식이라고 말하면서 선수들이 훈련 중 출출함을 느낄 때 먹을 수 있도록 간식으로 제철 과일이나 다양한 음식들이 제공되는 과정에서 김밥도 제공되는데 겉보기에는 검은색의 정체불명의 그 무언가로 되어 있고 안에는 뭔지 모를 것들이 있어 이 음식을 처음 보는 외국인들은 저걸 먹는 거냐고 되묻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김밥은 미국에 수출되자마자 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아버렸고 일 차 수출 물량 이백오십 티가 순식간에 매진되면서 미국에서는 김밥 열풍이 불고 있어 수출하는 업체들이 물량을 감당할 수 없다는 즐거운 비명을 지를 정도인데요.
김밥을 수출하는 업체는 서둘러 생산 라인을 증설하고 있지만 미국에서 밀려드는 김밥 주문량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 미국 내에서는 김밥을 사서 먹는 것이 큰 이벤트처럼 여겨지고 있고 앞다투어 많은 미국 내 유튜브들이 김밥을 먹는 컨텐츠를 찍어 올리면서 한식의 위대함이 미국 전역을 뒤덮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